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입니다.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은혜 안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 어떤 도시 한 재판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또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불의한 재판장이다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에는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녀의 원한 맺힌 문제를 그 재판장에 가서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재판장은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과부를 이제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지요. 그런데 그 과부는 매일매일 찾아와서 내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라고 재판장을 귀찮을 정도로 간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재판장이 이 과부가 너무나 너무나 귀찮게 하니까 끝내 그 과부의 간청을 들어주게 되지요. 이것이 바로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입니다. 자, 예수님은요, 가난한 과부가 간청했을 때 불의한 재판장도 응답해 주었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지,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겠느냐라고 라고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불의한 재판장과 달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교훈을 통해서 정말 응답받는 기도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자, 먼저 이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결론적으로 하신 교훈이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결론에 대해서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자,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특별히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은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실천적인 믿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부처럼 어떤 곤경에 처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끈질기게 간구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도 어, 정말 끈질기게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교회의 영향력이 약해지는 것, 한국교회의 힘이 점점 더 약해지는 이유는요, 제가 보기엔 기도가 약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전만큼 기도가 이 교회 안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요, 기도 생활이 신앙생활의 전부였는데 요즘은 기도가 신앙생활의 일부분으로 전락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선택이 아닙니다. 기도는 능력이며 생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분명한 응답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실제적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거라는 분명한 믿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는 믿음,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칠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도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어, 그 다음 날 제자들이 그 나무를 보게 되지요. 그 나무가 뿌리채 말라 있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도에 대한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간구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어, 그 기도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부르짖음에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부르짖는다라는 것은요, 사생결단하듯이 기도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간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간청하는 것, 부르짖는 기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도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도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칠십칠 편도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지요. 그리고 도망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추격, 추격하시죠. 처음에는 큰 폭풍으로, 또 요나가 깨닫지 못하자 큰 물고기로 그를 추격하십니다. 자, 결국 그는 큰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되지요. 그곳은 평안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호텔 같은 곳이 아닙니다. 온갖 오물투성이와 캄캄하고 물고기 밥이 될 수 밖에 없는 그런 곳입니다. 아마 그는 그곳에서 살기 위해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그곳을 기도의 골방으로 삼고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요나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스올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문제가 그만큼 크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점잖게 묵상 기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면 뜨거워하면서 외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요.
또한 우리가 부르짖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소원이 그만큼 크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한 소원함이 있기에 부르짖는 것이죠. 여러분, 그 소원함이 있는데 체면 따질 것이 아닙니다. 소원을 성취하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비록 목청을 돋워 부르짖지 않으셨을지라도 힘쓰고 애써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아멘. 온몸을 쥐어짜면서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땀이 핏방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기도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도중에 포기하는 것입니다. 낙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기도가 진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요, 세 이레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셨죠. 언제 응답하셨습니까? 기도를 다 끝마쳤을 때요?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의 기도를 응답하셨습니다. 다만 천사가 그 기도의 응답을 다니엘에게 전달하는 그 과정에서 다소 지연이 되었을 뿐입니다. 어떻게요? 바사왕국의 군주가 이십 일 동안 기도의 응답을 가로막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다니엘이 기도 도중에 낙심했다면, 그리고 도중에 기도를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천사가 그 기도의 응답을 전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 받을 때까지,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어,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처음에 그 약속을 받았던 무리들이 약 오백 명 정도 됩니다. 어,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어, 기도에 힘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점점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열흘째 되었을 때에 백이십 명만 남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끈질기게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도했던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십팔 장에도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위해서 아브라함은 끈질기게 기도합니다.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을 위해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은요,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밤새 씨름하듯이 기도했습니다.
그의 허벅지 관절에 이상이 생길 정도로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런 끈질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의 소원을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믿음으로 구할 때에 정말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멘. 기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전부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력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 응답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기도의 응답을 누리며 기도의 역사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특별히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응답받는 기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기도의 응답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